모였나? 멍멍멍 멍멍이도 왔어요. 친구들아 방시방시 오물조물 오물조물 선생님과 미끌미끌 오물조물 오물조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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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배꼽손 선생님 안녕하세요.
태경이 안녕하세요.
붐붐붐 베이비붐 우리 모두 최고 베이비붐 잘한다.
안녕하세요.
붐붐붐 꾸꾸꾸루꾸 태경아 안녕. 뭐 있냐 뭐 있냐 도라. 자, 색깔 친구 보자. 베이비 소크 얼음 사과가 쿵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쿵 쿵 쿵 쿵 쿵 쿵 쿵 쿵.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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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야근 야근야근 쭉 쭉 녹색 분홍색 주황색 하얀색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모두 다 같이 모여 모여 색깔놀이 해보자. 내 색깔은 검정색 빨강색 파란색 연두색. 나는요 노란색 보라색 초록색 분홍색. 나는요 주황색 하얀색 검정색 빨간색. 잘했습니다. 그래서 어서와. 찰찰 차 차 차 차 차.
태경아. 강태경. 태경아, 엄마 봐봐.
와, 내가 이렇게 변신했더니 애벌레가 나. 자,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과, 사과, 야근, 야근, 떡, 떡.
어. 또. 주주주주주. 빨간색 애벌레. 준. 이번엔 파란색 애벌레. 파란색 애벌레. 주주주주주. 태경이가 해봐 이제.
똥이 좋구만. 공, 공, 공. 오지네. 자, 잡아, 오지 좋아하는 잡아.
잘했다. 우와, 우리 태경이가 했어.
공이 좋아하는 잡아. 잡아. 우와. 잡아주네. 쭉 넣어요. 자, 옳지. 우와, 쑥. 쭉 잡아서. 옳지. 야금야금. 옳지. 자, 쭉 하나. 쭉. 그렇지. 자, 쭉 하나. 옳지. 옳지. 잘한다. 또. 어, 좋아, 또. 주황색. 자, 좋아, 또 가봐요. 노란색. 옳지, 또. 쑥, 옳지. 쑥, 푹. 이모, 엄마, 카드 없이 그냥 갖다 주라 하기만 하면 돼. 그게 더 편할 거야, 엄마. 어. 자, 쑥. 옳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약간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엄마. 어, 어, 어. 진짜 벌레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이거. 자. <laughs> 봐봐, 엄마. 저기서 내 소리가 들려. 예. 자. 어. 어, 손 잡아. 선생님이 치울 거야. 자, 쭉, 옳지. 옳지. 손에 있는 것을. 우와, 옳지.
태경아, 태경이 거 여기 있어. 이거 해, 이거.
옳지. 우와. 아까 치려고. 옳지. 수. 우리 희나? 어디를 다친 거야? 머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장난감 안녕해. 안녕.
이제 재밌는 것 같구나. 고맙습니다.
어이구, 아팠어. 어야, 어야, 누가 그랬어?
자, 감사합니다.
친구 꿍 했나봐.
여기 콩당, 콩당, 감사합니다. 콩당,
어, 신기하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적, 사각, 사각, 사각. 자, 또, 또, 우적, 우적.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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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옳지. 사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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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 자, 여기로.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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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자, 또. 아사가, 사가, 사가, 사구. 으깔. 으깔. 자, 으깔, 으깔, 으깔. 구. 뻥. 아사. 뭐 무서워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아, 아사가사가사. 우적, 우적, 우적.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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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들어보자. 배불러. 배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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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배불러. 다시 한번 들어볼까, 선생님이랑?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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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배부른 소리 들어보자, 들어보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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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애벌레 소리를 들어보자, 들어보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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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배부른 친구 소리를 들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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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우와! 야, 이렇게 배부른 친구 소리를 들었더니 어느덧 우리 시간도 되어긴 했어요. 우리도 이제 집으로 도... 우와, 바구니 넣어서 와르르 쏟아줘 보고 보, 보 지워도 됩니다. 고맙습니다. 얼굴이 엄마 빨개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태경이 주신대.
고맙습니다.
태경아, 선생님 주신대, 태경이. 어, 저거 갖고 싶어? 어, 여기 선생님 주시네.
감사합니다.
여기 선생님 주시네.
고맙습니다.
여기 있네.
감사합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여기 쏙 담아봐. 봐.
감사합니다. 사과, 사과. 자, 또, 쿵. 울퉁불퉁해요. 옳지, 미끌미끌. 자, 또, 울퉁불퉁. 너희들 좀 넣어줘요. 쑥. 사과, 사과, 야금, 야금, 떡, 떡, 떡. 하나, 둘. 동글, 미끌미끌한 친구. 푹신, 푹신, 푹신. 아, 옳지. 와, 미끌미끌해요. 자, 쑥 넣어줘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우와. 여기에 담아볼까?
옳지.
야, 사과가 꿍!
미끌미끌. 통과.
두 개가 있네.
쿵. 자,
우와, 사과가 담겨있다. 여기에는 뭘 담아볼까?
자, 통과.
쏙! 쏙!
통과.
쏙 해봐. 태경이가 쏙!
자,
쏙! 가볼래?
쑥 넣어줘요.
주변에 관심이 많네.
옳지. 자,
주변 언니 오빠들한테 관심이 많아.
쑥 넣어줘요. 통과.
쏙! 아이, 잘하네! 쏙, 쏙, 쏙! 쏙, 쏙! 쏙, 쏙!
얘들아, 너희들만 먹지 말고 나도 줘. 배고파, 배고파. 선생님이랑. 자, 우리는 일어날게요, 엄마. 일어나면서 뒤로. 끝. 자, 오른쪽으로 돌아요. 계속. 계속, 계속 돌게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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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옳지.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하나, 둘, 셋. 안녕. 도착했어요. 엄마한테 가자. 자, 엄마한테 가자. 자, 이제 엄마한테 가서 자리에 가서 옷이랑 모자 벗어주세요.
잘했어.